신랑 허태한 군과 신부 김여진 양의 결혼식이 진행될 예정이오니 우리 내빈 여러분들께서는 네, 식장 안에 마련된 좌석에 착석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오늘 두 사람의 성스러운 예식의 사회를 맡은 네, 뮤지컬 배우 겸 가수 조민혁 인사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는 오늘 어, 주인공 신랑님과 오래전부터 좋은 연을 맺어서 이렇게 한 걸음에 또 축복해 드리러 왔는데요. 네, 오늘은 주례 없는 예식으로 네, 예식 특별하게 네, 준비를 해봤습니다. 네, 여러분 예식이 끝날 때까지 여러분 아낌없는 축복의 박수와 함께 오늘 예식 함께 빛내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모두 그래주실 거죠? 아, 목소리가 너무 작은 것 같아요. 마음의 문을 더 활짝 열어서 모두 그래주실 거죠? 네! 자, 좋습니다. 그러면 본격적으로 오늘의 소중한 예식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오늘의 소중한 예식을 위하여 양가 어머님들께서 단상에 마련된 촛불을 밝혀주시겠습니다. 우리 내빈 여러분들께서는요, 모두 잠시만 뒤쪽을 바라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우리 양가 어머님께서 입장하실 때 여러분 뜨거운 박수와 네, 함성으로 네, 환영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양가 어머님 입장. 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오늘은 양가 어머님께서 손을 꼭 잡으시고 네, 버진로드를 함께 걸어오고 계시는데요. 네, 이제 켜질 화촉의 촛불은 두 사람의 앞날을 훤히 밝혀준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네, 계속해서 양가 어머님들께서 단상에 마련된 촛불을 밝혀주실 때 여러분 뜨거운 박수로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먼저 첫 번째 촛불이 밝혀지기 위해서 준비 중에 있는데요. 네, 첫 번째 촛불이 환하게 밝혀지고 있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이어서 오늘의 두 번째 촛불도 환하게 밝혀지기 위해서 준비 중에 있는데요. 다시 한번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서서히 촛불이 두 번째 촛불까지 환하게 환하게 밝혀졌습니다. 네, 더욱더 밝아지려고 또 촛불이 네, 점화 중에 있는데요. 네, 두 번째 촛불도 계속해서 밝혀지고 있습니다. 네, 우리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제 양가 어머님 서로 인사 나누시겠습니다. 서로 마주봐 주시고요.
네, 양가 어머님 서로 인사해주세요. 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이어서 내빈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빈들 향해 서주시고요. 네, 양가 어머님 내빈께 인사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내빈께 인사! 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이제 양가 어머님 서로 네, 자리에 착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양가 어머님께서 두 사람의 앞날을 환히 밝혀줄 파축의 촛불을 환히 밝혀주셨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오늘의 주인공이죠. 네, 바로 신랑 입장 순서가 있겠는데요. 우리 내빈 여러분들께서는 모두 잠시만 뒤쪽을 바라봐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우리 신랑 허태한 군이 입장을 할 텐데요. 입장할 때 여러분 뜨거운 박수와 함성으로 오늘의 주인공을 축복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네, 우리 신랑이 이제 곧 입장을 하면 행복한 결혼 생활이 시작이 될 텐데요. 더욱더 행복하게 잘 살 수 있게 우리 신랑이 크게 화이팅이라고 외치면서 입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세상에서 가장 멋진 신랑 입장! 화이팅! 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늠름하고 당당하게 우리의 주인공 신랑님이 아주 멋지게 입장을 하고 있는 계속해서 뜨거운 박수로 오늘의 주인공을 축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또 반대쪽 우리 부모님에게 인사드리는데 다시 한번 우리 주인공을 위해서 축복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주 우렁차게 화이팅을 외쳐주셨는데요. 정말 행복하게 잘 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어서 오늘의 또 다른 주인공이죠. 네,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신부 입장 순서가 있겠는데요. 역시 우리 내빈 여러분들께서는 다시 한번 더 뒤쪽을 바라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신부 김여진 양이 입장할 때요. 다시 한번 더 뜨거운 축복의 박수로 오늘의 주인공 신부님을 맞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신부 입장. 네, 여러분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오늘의 주인공 신부가 입장을 하고 있는데요. 계속해서 뜨거운 박수로 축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수줍은 미소가 정말 아름다운 오늘의 주인공 신부님이 버진로드를 입장하고 있는데요. 네, 여러분 계속해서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또 우리 신랑과 포옹을 해주고 계시는데요. 네, 이렇게 선남선녀의 두 주인공이 손을 잡고 네, 버진로드를 들어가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신부 아버님께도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의 멋지고 아름다운 네, 두 주인공의 입장이 완료가 되었습니다. 네, 이어서 여러 증인과 가족 앞에서 부부의 예를 드리는 네, 맞절의 순서가 있겠는데요. 우리 신랑 신부는 서로 사랑스러운 눈빛으로 서로의 눈을 바라봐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눈을 바라보시면서 네, 또 미소와 함께 바라봐 주고 계시는데요. 네, 엄숙하고 경건하게 맞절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신랑 신부가 맞절을 할 때요, 상대방을 조금 더 사랑하는 사람이 더욱더 낮게 인사하고 상대방을 조금 더 존중하는 사람이 오랫동안 인사한다라는 말이 있는데요. 오늘 누가 더 존중하고 사랑하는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랑 신부 맞절. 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우리 또 신부님께서 더욱더 사랑하고 존중해 주신다고 또 네, 맞절해 주셨습니다. 자, 이어서 혼인서약의 순서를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신랑 신부는 네, 내빈을 향해 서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혼인서약은 결혼식 중 가장 중요한 순서인데요. 혼인서약은 우리 신랑 신부가 직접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신랑 신부는 네, 준비가 되시면 큰 목소리로 낭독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좋은 날로 찾아와 백년 가약을 맺게 되었습니다. 설레했던 첫 만남의 마음을 기억하고
오늘의 사랑 가득한 마음을 간직하며
지금 이 마음 그대로 당신과 영원히 함께할 것을 서약합니다. 이천이십.
신랑 허태한,
신부 김여진.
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신랑 신부의 첫 만남이 날이 되었던 오늘 두 사람의 하객 여러분들 모신 앞에서 영원히 네, 함께할 것을 언약하였습니다. 네, 다음은 성혼선언문 낭독이 있겠습니다. 우리 신랑 신부는 주례단상 쪽을 바라봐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성혼선언문 낭독은 신부 아버님께서 낭독해 주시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신부 아버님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사람의 혼인이 원만하게 이루어진 것을 여러분 앞에 엄숙히 선언합니다. 신부 아버지 김정.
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이렇게 성혼이 선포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신부 아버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두 분 결혼 진심으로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네, 이제 부부가 된 두 사람을 축하해 주시고 또한 증인이 되신 내빈 여러분과 양가 부모님께 감사 인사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우리 신부 부모님께 감사 인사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의 이날이 있기까지 아낌없는 사랑으로 보살펴주신 은혜에 감사하며 잘 살겠다는 마음으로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신랑 신부 인사. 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네, 또 부모님께서 따뜻하게 또 포옹과 함께 네, 덕담을 해 주러 나오고 계시는데요. 여러분 다시 한번 축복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아버님께서 아까 신랑 신부가 인사할 때 또 손가락 하트로 또 답을 해주셨어요. 네, 마찬가지로 다시 한번 여러분 축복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제 우리 신랑 신부는 네, 신랑 측 부모님에게 감사 인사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찬가지로 아낌없는 사랑으로 보살펴주신 은혜에 감사하며 잘 살겠다는 마음으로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신랑 신부 인사. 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역시.
또 우리 부모님께서 따뜻하게 또 포옹과 함께 덕담을 해주러 나오고 계시는데요. 여러분 다시 한번 네, 축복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또 부모님께서 네, 환한 미소와 함께 잘 살아라 라고 네, 덕담해주고 계십니다. 네, 다음으로는 두 사람의 결혼을 축하해 주시기 참석해 주신 우리 내빈 여러분들께 네, 감사 인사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양가 부모님과 함께 신랑 신부가 네, 우리 내빈 여러분께 감사 인사를 올릴 텐데요. 여러분 축복의 박수로 네, 답례하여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양가 부모님, 우리 신랑 신부 내빈께 인사. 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제 양가 부모님 자리로 이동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다음은 오늘같이 특별한 날 여러분 빠질 수 없는 순서가 있겠죠. 네, 바로 축가의 순서인데요. 네, 오늘 축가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오늘 사회자인 제가 또 뮤지컬 배우 겸 가수이잖아요. 제 특별하게 축가를 준비해봤습니다. 여러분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어, 먼저 이 자리를 빌려서 두 분 결혼 진심으로 네, 축하드린다는 말씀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네, 오늘 축가는요, 좀 의미가 있는 곡을 네, 우리 신랑 신부님께서 선곡해 주셨는데요. 네, 요즘 또 조종석이 다시 좋아 좋아라고 핫하게 또 이슈가 되고 있는 곡입니다. 이 곡의 가사가 우리 신랑님이 신부님을 처음 만났을 때에 느꼈던 감정과 좀 많이 비슷하다고 해서요, 살짝 가사를 개사를 했어요. 그래서 이 곡을 네, 좀 가사를 들어주시면서 오늘 축가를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나 오늘 축가는 저 혼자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하객 여러분과 함께 이 무대를 꾸며볼까 하는데요. 마음의 문을 더 활짝 열어서 음악이 나오면 함께 박수, 이렇게 박수로 함께 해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네, 음악 주세요. 처음 널 만나는 날 보랏빛의 꽃다발을 들고 룰루랄라 너에게 향하는 내 마음은 마냥 두근두근 생머리 휘날리며 나를 향해 손을 흔드는 너 에서 발끝까지 나를 사로잡네 이야에로. 네가 좋아 너무 좋아 내 꿈을 주고 싶어. 너를 나의 내 마음 난 꾸고 싶지 않아. 언제까지 너와 함께 있을 거야. 그럼 다시 한번 오늘의 두 주인공을 위해서 축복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계속해서 박수! 박수! 룰루랄라 너에게 향하는 내 마음은 마냥 이야로. 여보세요 나의 천사, 어떻게 내 마음을 훔쳤나요? 괜찮아요 나의 천사, 가져간 내 마음을 고이 간직해줘요. 네가 좋아 너무 좋아 내 모든 걸 주고 싶어. 너에게 마음 내 마음 난 꾸고 싶지 않아. 네가 좋아 너무 좋아 내 모든 걸 주고 싶어. 너에게 마음 내 마음 난 꾸고 싶지 않아. 언제까지 너와 함께 있을 거야. 예. 네, 두 분 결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네, 축복의 박수로 오늘 예식 축가 함께 여러분 빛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이제 결혼식의 마지막 순서로 양가 가족분들과 하객 여러분의 축복 속에서 네, 새롭게 탄생한 신랑 신부가 사회로의 힘찬 첫 발을 내딛는 행진의 순서가 있겠습니다. 네, 우리 하객 여러분들께서도 마지막까지 힘찬 축복의 박수로 네, 오늘의 두 주인공을 축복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런 축복의 의미를 담아서요, 여러분 잠시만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우리 신랑 신부가 행진할 때 여러분 환호성과 함께 뜨거운 박수로 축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세상에서 가장 멋지고 아름다운 오늘의 두 주인공 신랑 신부 행복한 미래로 행진! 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이상으로 신랑 허태한 군과 신부 김여진 양의 결혼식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계속해서 신랑 신부의 사진 촬영이 있겠습니다. 일가 친척, 친지, 친구분들께서는 모두 함께하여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신랑 허태한 군과 신부 김여진 양의 성스러운 결혼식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사회자의 뮤지컬 배우 겸 가수 조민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노래 너무 잘하네. 아우.